쓰레기 매립지, 쓰레기 더미 속에서 먹이를 찾는 사람들, 그리고 동물들. 배고픔을 견디지 못해 아무거나 먹어대지만 그 대가는 혹독합니다. 고통스럽게 죽어가는 느린 죽음이 있을 뿐이죠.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도 미디어라는 거대한 쓰레기 더미 속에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자극적이고 왜곡된 정보, 선정적이고 폭력적이며 무분별한 오락들로 넘쳐납니다. 그리고 쏟아지는 음란 미디어들, 우리 자녀들의 마음이 점점 병들어가고 있습니다. 깨끗하고 건강한 음식이 먹이가 필요하듯 우리 영혼도 건강하게 되기 위해선 하나님의 말씀, 진짜 양식이 필요합니다. 생명을 주는 진리의 말씀, 위로와 회복을 주는 말씀.